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김태현 목사님의 영적인 망각이라는 설교 영상입니다. 음, 이게 신앙생활하면서 저희가 좀 무심코 잊기 싫은 것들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 걸 짚어보는 내용인데 아, 어떤 핵심 통찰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파헤쳐보죠.
네, 이 설교가 특히 그 우리가 쉽게 빠지는 세 가지 망각, 그러니까 은혜, 비전, 그리고 리더십, 여기에 대한 망각을 다루고 있어요.
아, 은혜, 비전, 리더십 중요하네요.
네, 그리고 이런 망각이 이제 개인하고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, 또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그 민수기 삼십이 장 이야기를 통해서 설명하시거든요.
네, 민수기 삼십이 장. 설교의 첫 번째 핵심, 은혜 망각부터 그럼 좀 볼까요? 그 르우벤하고 갓지파가 하나님 은혜로 얻은 가축이 엄청 많아졌잖아요.
그렇죠. 전리품이죠.
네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요단 동편 땅에 그냥 머물고 싶어 하죠. 은혜를 입었거든 이 땅을 달라 이렇게 말하는데 어, 얼핏 보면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한데 근데 이게 왜 망각일까요?
바로 그 지점이 참 중요해요. 설교에서는 이걸 그냥 편안함, 현실 안주 이런 걸 추구하는 가짜 은혜라고 딱 짚어내시더라고요.
가짜 은혜요?
네. 그러니까 눈앞의 전리품, 그 결과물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정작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, 그리고 앞으로 같이 감당해야 할 그 사명은 이제 잊어버린 거죠.
아,
사실 예수님이나 바울 사도의 삶을 보면 진짜 은혜라는 건 우리를 그냥 나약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려움 속에서 더 강하게 만들고 또 지혜롭게 하는 힘이거든요.
음. 네, 그렇죠.
시편 기자도 그랬잖아요. 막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, 그 힘을 구하는 것, 그게 진짜 은혜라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냥 편안함만 은혜라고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좀 돌아보게 되더라고요.
아, 듣고 보니 그러네요. 편안함만 쫓는 게 결국 더 큰 걸 놓치게 만든다는 말씀이시군요. 이렇게 그 개인적인 안락함에 머무르려는 태도가 자연스럽게 이제 두 번째 망각, 비전 망각으로 이어지는 것 같네요.
네, 맞습니다.
이 두 지파의 행동이 다른 형제 지파들을 낙심시켜서 그 가나안 정복이라는 공동체 전체의 비전, 그걸 흔들 수 있었다는 거죠.
네. 모세가 이 부분을 아주 엄하게 지적하죠. 이들의 행동을 과거에 그 가데스바네아에서 아시잖아요. 부정적인 보고로 백성들 막 낙심시켰던 그 정탐꾼들.
아, 열 명의 정탐꾼들.
네. 그들의 행위에 딱 비유를 하잖아요. 아니 그냥 여기에 머물겠다는 그런 소극적인 태도랑 공동체를 막 무너뜨리려고 했던 적극적인 악평이 어떻게 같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.
네, 저도 그게 좀 궁금했어요.
그렇죠. 근데 설교자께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결과적으로 그 비전을 가로막는다는 점에서는 영적인 수준이 똑같다고 해석을 하세요.
아, 결과가 같으면 과정이나 의도가 달라도 마찬가지다.
네, 소위 그 나물에 그 밥이다 뭐 이런 표현처럼요. 그러니까 나의 어떤 소극적인 태도나 안일함 이런 게 공동체 전체의 사기를 팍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큰 그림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그런 경고인 거죠.
음,
그래서 공동체의 비전 앞에서 나는 지금 어, 함께 짐을 지고 나아가는 사람인가? 아니면 그냥 구경꾼으로 남아있는가? 좀 생각해 볼 문제예요.
구경꾼 태도. 이것도 비전을 망각한 결과라는 지적이 참 날카롭네요. 결국 이제 모세한테 책망을 듣고 이 두 지파가 회개하고 전쟁에 앞장서겠다고 다짐을 하잖아요.
네네.
특히 루벤 지파는 장자 지파니까 당연히 그래야 했고요. 근데 모세 반응이 좀 뜻밖해요. 칭찬 대신에 만일 그리 아니하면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. 이렇게 경고를 하잖아요.
맞아요. 그 부분 저도 좀 인상 깊었어요.
아니, 긍정적으로 다짐하는데 왜 이렇게 차갑게 반응했을까요? 좀 의외인데요.
어, 모세의 이 반응이 리더십의 본질이 과연 어디에 있느냐, 이걸 좀 생각하게 만들어요. 설교자께서는 이 경고가 리더십이라는 건 그냥 사람들 앞에서 하는 약속이나 결심, 이게 아니라는 거죠.
아, 사람이 아니라.
네, 철저히 여호와 앞에서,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임을 일깨워준다고 설명을 하세요. 민수기 삼십이 장에 보면 이 여호와 앞에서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거든요.
그렇군요.
그러니까 마땅히 앞장서야 할 때 주저하거나 머뭇거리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근심하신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게 양심의 가책이나 어떤 영적인 불안감으로 나타난다는 거죠.
아, 내면의 소리 같은 거군요.
그렇죠. 결국 리더십의 진짜 동기는 사람들의 인정이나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책임감, 그 관계에 있다는 겁니다.
네.
그리고 또 부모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리더십을 보이는 모습, 이게 자녀들에게는 최고의 신앙교육이 된다는 점도 언급하시고요. 결국 우리의 리더십이 누구를 의식하고 있는가, 그 동기가 순수한가, 이걸 점검해야 한다는 의미겠죠.
오늘 살펴본 설교 말씀을 정리해보면 결국 은혜, 비전, 리더십, 이 신앙의 정말 중요한 핵심 요소들을 망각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경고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설교 중에 나온 그 택시 비유처럼 목적지를 잊어버리면 아무리 빨리 달려도 소용없잖아요.
그렇죠. 엉뚱한 곳으로 가겠죠.
네. 그것처럼 신앙의 기본 또 목적을 잊으면 우리의 여정도 길을 잃게 된다는 거겠죠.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결국 하나님을 기억하라, 이건가 보네요.
정확합니다. 결국 망각의 해독제는 기억이에요. 설교에서도 계속 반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강조하시죠.
네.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점은요. 이 세 가지 망각, 은혜, 비전, 리더십의 망각 이게 전부 신앙의 초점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, 나의 안위나 만족으로 이렇게 슬쩍 옮겨갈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.
아, 초점의 문제군요.
네. 그래서 리더십을 발휘하거나 신앙적인 실천을 하는 건 어떤 행위 그 자체 이전에 우리 마음 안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상태를 의식적으로 계속 가꾸어 나가는 노력일 수 있다는 거죠.
네네.
그냥 의무감이나 뭐 희미해진 기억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의 생생한 관계, 그 기억 속에서 우리의 행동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도록 하는 것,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.
그렇군요. 그래서 어쩌면 당신의 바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새롭게 한번 시작해보거나 혹은 다시 붙잡을 수 있는 작은 습관 같은 거, 뭐가 있을지 잠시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?
네, 오늘 이렇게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의미 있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